아, 작가님.
아, 안녕하십니까.
예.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아, 죄송해요. 아, 오늘 근데 되게 어디 안 좋아 보이시는데?
아, 네네. 아유, 전날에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숙취가 조금 있네요. 뭐 배가 좀 아픕니다. 잘 다녀왔는데도 배가 조금 계속 아프네요.
아이고. 아니, 뭐 어제 뭐 무슨 일이었길래 그렇게 술을 드셨어요?
아, 어제 좀 답답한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데 그 싸움이 조금 길어질 것 같다는 예상을 좀 하게 됐거든요.
네. 아, 지금 뭐 작가님도 싸우고 계세요?
아, 네, 저 싸우고 있어요.
아, 저도 좀 싸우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허.
저도 좀 길어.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아, 싸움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아니, 생각보다
아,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좀 너무 길어지네요, 이게.
네네네. 저희 혹시 같은 걸로 싸우고 있나요? <laughs> 예.
혹시 그 싸우고 있는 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 여기서는 말할 수 없지만은, 네, 제가 카톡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네네.
그래서 작업은,
법을 뭐 나쁘지 않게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하고 있는지는 모르겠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저 일전에 말씀드린,
아, 와인색 수트.
네, 맞습니다.
아,
어떤가요?
딱 작가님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작가님, 아무래도 직업군인을 하셨다 보니 약간 긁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사람이 긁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제 진심인걸요. <laughs> 저희 카페 들어가 보니까 여기 야외 테라스인데 카페 들어가 보니까 그림이 되게 많이 있던데요.
네. 그리고 여기 작가들이 상주를 안 아니, 안에 카페 분위기가, 실내 분위기가 되게 더러워요.
<laughs> 모래 엄청 많고.
모래 막 먹물에 진짜 무슨 천이랑 종이랑 다 펼쳐져 있고 그림은 좋은데, 그죠?
예. 네. 냄새도 조금 이상하고.
아, 맞아. 냄새가 좀 나.
네.
그러니까 안 씻은 남자 냄새.
네네네.
네.
강한 뭔가 호레비 냄새가 좀 나는데 아이러니합니다.
그러니까. 아, 좋네요. 그래도 이렇게 한적한데 카페도 있고.
네.
한숨을 자꾸 쉬고 있어요.
<laughs> 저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네.
네네.
아유,
오랜만에 외출하니까 좋네.
그러니까요. 저희 8일 만에 외출하는 거죠, 그죠?
그렇죠.
네.
8일 만에 외출을 했네요.
지금 면도도 8일 만에 하고 나왔는데, 저는.
아, 그렇죠.
아, 작가님도 지금 8일 만에. 아유. 요새 그 작업은 주제가 어떤 걸로 작업하세요?
지옥이요.